양양이 왔다.
예쁜 들어가자, 가자, 가자.
양양이 왔다.
가자, 가자. 알았습니다.
음, 양양이 왔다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양양. 양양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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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예쁜 기다려. 내 신발 어디 갔지?
아, 저쪽에 빨아서 저기 세탁기 일로.
보라색 어디 있어? 이 신발을?
나 빨았어.
신발을 빨았냐고.
음, 말아, 말랐어.
아, 신댐, 너 빨리 가, 일어나 있어. 가기로 했잖아. 신댐!
야, 가게 해. 이제 늦게. 몇 시인데?
양수 어디가? 들어와, 나와. 양양이 어딨어? 양양! 아하, 거기 있군. 아, 예쁘다. 안 돼, 예쁜. 예쁜, 이발했어, 예쁜? 예쁜 이발했어? 아! 알았어. 아, 양양이 안에 들어가 있어, 예쁜? 안에 있어? 그러네. 그러네. 어떡해, 인사 못해서. 예쁜 인사 못해서 어떡해? 야, 너 빨리 일어나. 까먹은 거 아니지? 먼저 씻고 나와. 양순 냥냥냥, 예쁜 냥냥냥냥. 예쁜 냥? 냥냥냥.
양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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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양양,
의정부 시내 끌고 갈 거야?
양양이 덥지? 어?
의정부 시내 차로 끌고 갈 거야?
양양,
아, 내가 그거 조사했더니 너 자고 있었어?
양양.
내가 그 문자를 남겼더니. 야, 차 타고 가야 되냐, 버스 타고 가야 되냐? 너 위치 조사해봤어?
뭐야, 예약했다며.
그러니까 예약했는데 차 타고 가야 되는지 버, 그러니까 뭐냐, 의정부 시내 모른다고.
위치를 몰라?
버스가 편하다고? 아, 그거나 그거나. 근데 버스비나.
어.
근데 거기 위치가 어? 시내 어딘지 잘, 잘 몰라.
어딘데?
어디냐면 어디더라? K, 오케이 노래방 알아?
모르지.
아,
그렇, 그렇게 노래방 얘기하면 큰 건물을 얘기를 해야 돼.
큰 건물이 약간 거기 시장 같던데?
그걸 어떻게 알아?
약간 곰보냉면 있는 그쪽
시장 쪽이야?
뭐?
같은데?
뭐?
곰보냉면?
아, 곰보냉면이면
나도 잘은 모르는데 거기 같던데.
야, 이쁜 양.
그냥 니 빨리 조사해봐 지금. 빨리 검색, 빨리 검색.
아, 나 닦아야 돼.
빨리 닦고 나 그럼. 엄마도 가!
아유, 엄마는 드라마 볼 거야.
드라마 전에 와.
아유, 이거 밥도 아직 안 됐는데.